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어저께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또 저는 광주에 잘 다녀왔습니다. 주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역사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님이 또 친히 권능으로 역사해 주셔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말씀으로 고쳐주시고 말씀으로 치료하시고 말씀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준비시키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은 바로 준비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말씀 전하면서 성령님께서 막 강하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말씀하시는 것을 며칠 전에 또 주님께서 막 강하게 이 말씀을 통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주님께서 여러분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여러분 속히 오신다 그 말씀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오실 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인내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절대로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여러분 10장 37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금 찾지 마시고 저러보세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리가 오실 텐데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절대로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더 견고한 믿음을 가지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는 이 시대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느 때에 주님께서 또 부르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어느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지라도 이 세상에 여행을 어느 날 마치게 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 나그네요, 여행객입니다. 여행객. 예? 나그네처럼 여행객처럼 사는데 여러분, 나그네가 여행객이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땅의 여행을 마치고 떠나는 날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 천국 입성할 수 있는, 진짜 들림 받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어느 때에 우리의 심장이 멈추고 호흡이 끊어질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 누가 알겠습니까? 누가 알겠습니까? 예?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가 주님의 보좌 앞에 그 거룩한 영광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 오실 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예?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 시대가 돌아가는 것을 잘 보시고 진짜 주님이 어느 때에 오시더라도 성경 말씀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잖아요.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인자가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신 말씀 그대로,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은요, 준비하고 있으라 그 뜻입니다. 준비하고 있으라. 예? 여러분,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진짜 주님 어느 때 오시더라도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 여행을 마치는 날 반드시 천국 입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저께 이 1부 예배인가 2부 예배인가 천국 보내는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했더니 어떤 분이 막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거는 주님이 보내는 것이 우리가 보내는 거냐고 그렇게 다 얘기, 이제 글을 썼던데, 여러분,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것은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땅 가운데서 진짜 내 영혼 천국 보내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은 내 영혼이 죄에게 이용당하다가 악한 사단에게 이용당하다가 육신의 정욕으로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살다가 여러분 교회는 왔다 갔다 하면서도 교회는 다닌다고 하면서도 여러분 여전히 죄를 가지고 살다가 자기 영혼이 지옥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자기 영혼이 지옥 가면은 그게 얼마나 불행한 사건입니까? 우리 인생의 가장 안타까운 여러분 사건은, 가장 안타까운 사건은 그 영혼이 지옥 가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사고는, 가장 큰 사고는 영혼이 죽어서 지옥 가는 겁니다. 왜 지옥 갑니까? 여러분, 죄를 회개하지 못해서 지옥 가죠. 예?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에 있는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 예? 천국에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천국에는 죄가 없습니다. 천국에는 죄가 없는 거예요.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 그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죄를 가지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를 쏟아서 우리의 죄를 갚아주신 겁니다. 그래서 보배로운 피의 공로 의지하고 우리의 죄를 진실하게 회개할 때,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의 은혜를 주시지 회개하지도 않는데에 여러분 어떻게 용서의 은혜를 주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을 가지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그 보배로운 피값으로 갚아주셨지만 그 효력은 회개하는 자에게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제 광주 가서도 말씀을 전했는데 여러분 요한일서 1장 여러분 9절 10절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우리 입술로 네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입술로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이 영적인 원리를 분명히 깨닫는다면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달아야 되죠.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면 죄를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laughs> 자기가 얼마나 죄인이고 자기가 얼마나 악한 사단에게 여러분 점령당해 있는지, 악한 사단에게 노략질당하고 도둑질당하고 안에 막 죄를 잔뜩 담고 살면서도 여러분 자기가 그렇게 무서운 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모르면은요, 여러분 회개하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예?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마치 여러분 암병이 걸려가지고 암이 1기부터 시작해서 2기, 3기 막 암이 뱃속에서 자기 몸속에서 점점 자라나는데 자기가 느끼지 못하면, 발각되고 드러나지 않으면 여러분 고침 받으려고 합니까? 예? 고침 받으려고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여러분 정기 검진 받는 게 여러분 그 검진을 통해서 우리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우리 속에 혹, 예? 어느 순간에 생겨 들어와 있는 여러분 질병을 찾기 위해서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단받는 겁니다. 예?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단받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단하시고 그 속에 죄가 들어있다면, 예? 병원에 가서도, 예? 그 자기도 인식하지 못했던 여러분 질병이 있다는 게 나타나면 그때부터 빨리 막 치료받으려고 약도 먹고 여러분 수술도 받고 시술도 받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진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으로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은 회개의 영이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회개시켰느냐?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실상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보혈의 권세와 능력을 통해 우리를 고쳐주시는 겁니다. 어저께도 막 광주에 가서 예배드리는데 주님의 성령이 얼마나 강하게 역사하셨는지 몰라요. 성령님께서 막 강력하게 역사하시니까 이미 찬양하는 가운데 여러분 주님이 고쳐주시는, 그 찬양 부르는 동안에 여러분 주의 보혈을 찬양하는 동안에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찬양하는 동안에 여러분 영적인 회복이 오고 강력한 하나님의 치유의 은사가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들이 확실하게 진단을 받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숨겨진 죄악이 발각되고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깨닫게 되면 여러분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도 하지 않는데 무슨 죄사함의 은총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이걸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 그것은요 성령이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이 또 깨달은 죄를 예수의 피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진실하게 회개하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인생에 자리 잡고 있던 모든 죄가 질병과 저주가 빠져나가는 거죠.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그 영혼이 천국 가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그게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거죠. 내 영혼을 내가 천국 보낼 수 없지만 내 영혼을 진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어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 내 죄를 깨닫고 진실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그치는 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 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여러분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의롭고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성령으로 거룩해지고 하나님이 사랑이 충만하신 것처럼 우리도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지옥 가는 영혼을 방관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한 일을 행하고 악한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고 여러분 예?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예? 눈먼 자의 눈을 열어주고 이렇게 여러분 성령님의 도구로 쓰임받으라는 겁니다. 예? 성령님께서 눈을 열어서 이 보이는 세계 너머에 저 하늘의 영원한 아름다운 천국을 주님께서 보여주셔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 바로 성령의 열매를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성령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신부답게 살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종답게 여러분 주님을 수종들고 여러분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이라는 거죠. 예? 여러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말씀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천국 갈 줄 알았더니, 예? 내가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아니 죽었는데 자기가 지옥 왔어요. 내가 교회 다녔는데 왜 지옥 왔을까? 예? 내가 분명히 교회 다녔는데, 내가 분명히 예수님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왜 지옥에 왔을까? 저는요, 지옥의 불구덩이 속에서 교회 다니다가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니다가 지옥 온 사람 진짜 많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기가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지옥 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성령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지만, 여러분, 예? 자기 만족적인 구원의 확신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신은 교회 다니고 예수 믿으니까 다 천국 갑니다. 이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네가 믿음이 있는가 네 자신을 시험하고 네 자신을 확증해 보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가, 예? 내 자신을 시험하고 말씀으로 시험하고 말씀으로 확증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여러분, 내가 천국 갈 줄 알았더니 내가 왜 지옥 갔을까? 성경 그대로네, 성경 그대로네, 성경 말씀 그대로네. 맞습니다. 성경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예? 어저께 마태복음 5장, 6장 말씀을 여러분 배웠잖아요. 그 말씀 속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느 순간에 감쪽같이 숨어 들어와 있는, 어느 순간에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죄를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눈이 열려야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성령은요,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통해 자신을 보여주시고, 악한 영은요, 꼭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를 들추어냅니다. 그러니까 비판하지 말라는 거지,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자기를 모르니까 비판하는 거예요. 자기 모습이 안 보이니까 그런 거예요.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죄악의 들보가 빠져나가야 되죠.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내 눈에서 비늘 벗겨져야 바르게 보이는 거죠. 내 눈에 죄의 비늘이 벗겨지고 교만의 비늘이 벗겨지고, 여러분, 불신앙의 비늘이 벗겨지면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가 보이는 게 아니라 내 속에 들어있는 죄가 깨달아지게, 내 눈에 들보가 들었는 게 깨달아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보라는 것, 내 모습을 보라는 것. 성령은요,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통해 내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영은 꼭 다른 사람 여러분 잘못한 걸 그런 거 들추어내게 만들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을 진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그 좋은 것이 누가복음에는 성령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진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구하라는 거예요. 어저께도 여러분 마태복음 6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방인 같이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세상 것들을 구하지만 너희는 이런 것들을 구하지 말라는 겁니다. 뭘 구하라? 주님과 바른 영적 관계를 구하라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먼저 회개하라는 뜻이요. 예? 먼저 진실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를 점령하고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은요, 여러분 성령으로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내 힘이 아니요, 내 능력이 아닙니다. 좁은 길을 걸어도 좁은 문을 가도 여러분 그 길이 기쁨이 되기 길이 되게 하시고 그 길이 참된 평강의 길이 되게 하시는 것은 좁은 길이니까 좁은 문이니까 아이고 힘들어서 어떡하나 큰일 났다. 예? 천국 가는 문이 좁은 문이고 천국 가는 길은 좁은 길이란다. 어떻게 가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 좁은 문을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참된 기쁨과 참된 평강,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누리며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언약의 축복을 누리며 가는 길이 바로 좁은 문, 좁은 길인데 누가 붙잡고 가시느냐? 성령이 여러분 다스리고 통치해서 성령으로 좁은 문 들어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좁은 길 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문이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진짜 이 믿음의 비밀을 확실하게 깨달아서 여러분 신실하게 돌이켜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는요 주님과 영적인 코드를 맞추는 거예요. 예? 회개는 주님과 여러분, 예? 우리의 인생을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시는 그 죄를 찾아서 우리 안에서 회개를 통해서 다 빠져나가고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되는 것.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열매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고 여러분 진짜 여러분 영혼 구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진짜 우리의 내면까지 깊이 말씀을 통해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라는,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니라. 예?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노략질하는 이리라는 겁니다. 노략질하는 이리. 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는 겁니다. 그들을 통해서 여러분 열매가 나타나는지 잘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셔서 여러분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성령을 쫓는 자는 성령의 일을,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예? 육신의 일은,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그러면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여러분 모든 가증한 것들을 여러분 말씀하죠. 그런 것들이 바로 여러분 육체의 열매, 육체의 열매로. 예? 그런데 성령을 위하여 열매 맺는 자는 성령이 여러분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기쁨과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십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지라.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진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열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열매, 여러분 그 열매가 있는가 보라는 겁니다. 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주님께서 성령으로 감동하셔서 말씀을 드립니다. 성령의 은사인지 악한 영의 은사인지 의심이 되거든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말씀드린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방언이 성령의 방언인지 잘 모르겠다, 의심이 든다, 그럼 하지 마세요. 그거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방언이 진짜 성령이 주신 것인지 혹시 악한 영의 방언인지 내가 막 마음이 불안하다, 그럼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성령이 주시는 은사는 100% 확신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매를 통해 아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똑같은 방언하는 것 같이 막 아무리 방언을 해도 내 마음에 참된 기쁨이 없고 참된 평강이 없고 참된 위로가 없고 참된 소망이 없고 나는 언제든지 가슴이 짓누를 것 같고 내 마음에는 참된 평강이 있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마음이 눌리고 생각이 눌리고, 여러분, 그러면 열매를 보면 알잖아요. 열매를 보면 알잖아요. 진짜 성령이 주시는 여러분 은사는요, 여러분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염려가 사라지고 불안 초조가 사라지고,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마음속에 참된 평강이 임하고 기쁨이 임하고 하늘의 소망이 임하고, 여러분 그렇게 변화되는 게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성령이 줬는 건지 악한 영이 줬는 건지 자기도 물음표예요. 자기도 몰라요. 의심이 돼요. 그런데 그걸 계속하면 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짜 여러분 다른 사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나 다른 사람을 보고 열매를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열매를 뜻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령으로 그의 삶이 점점점 의로워지고 거룩해지고 성령으로 사랑이 충만해지고 성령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성령으로 이 세상 욕심 부리지 않고 하늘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가 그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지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 방언을 1년하고 2년하고 5년하고 10년 했는데도 삶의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말씀을 통해 분별해 보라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
그리고 거짓 선지자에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능력, 기적, 표적, 은사, 여러분 예언 뭐 그런 거 쫓아가면 안 돼요. 우리는 절대로 마지막 시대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야 돼요. 성령으로 말씀하시는 이 말씀 앞에 돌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먼저 내 영혼을 진단해서 진짜 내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불안, 초조, 근심, 걱정, 염려, 낙심과 좌절, 여러분 실패와 절망, 비방, 판단, 정죄, 심판, 이런 것들이 들어앉아 있다면, 억울하고 원통한 것들, 여러분 가증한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앉아 있다면 그걸 빨리 회개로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빨리 말씀으로 수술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매일매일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이 뭡니까? 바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성령으로 내 모습을 깨닫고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만나는 것이요. 그리고 회개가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성령을 모시고 이제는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늘의 상급, 하늘의 영광이 되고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짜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믿음의 삶, 내 영혼을 천국 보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